흐구구구다. 이번 영상에서는 플린스를 가장 효율적으로 굴리는 법, 그리고 더 나아가 30만원짜리 1돌파 효과를 명함으로 쌀먹 조지는 방법을 알아보자. 999.
자, 밤이 되었군요.
플린스의 기본 사용법은 어떻게 되는가? 대부분의 친구들은 원소 전투 스킬로 강화 상태에 들어간 뒤 이어서 바로 추가 2스킬과 특수 Q를 사용하는 것을 반복할 것이다. 그리고 무지성 평타, 그냥 대충대충 이렇게 써도 딱히 큰 문제는 없다만 이 무지성 사이클에는 약간의 문제점이 존재한다. 하나, 둘, 셋. 입자를 3개밖에 획득할 수 없다는 거지. 이전 영상에서 플린스 기본 정보를 마스터하고 온 친구들이라면 플린스는 강화 상태에서 일반 공격을 적중시켜야 번개 입자를 2초 쿨로 하나씩 먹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이다. 입자는 강화 상태 지속시간 10초 동안 최대 5개까지 획득 가능하다. 마비카처럼 한 번에 뿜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씩 질질 흘리는 형태다 보니 귀찮아도 열심히 평타를 쳐줘야 한다. 플린스는 일반 원소 폭발도 쓸 수 있으면 쓰기야 한다만 대부분 상황에서는 특수 원소 폭발만 사용하게 되는데 이때 한번 사용할 때마다 원소 에너지가 30만큼 필요하다. 같은 원소에 해당하는 입자를 하나 획득할 때마다 원충 효율 100% 상태에서 원소통이 3만큼 회복되니 번개 입자를 10개 먹어야 특수 원소 폭발을 겨우 한번 쓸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입자 하나하나가 중요한 상황에서 이거를 두 개나 놓친다. 당연히 엄청 손해일 수밖에 없다. 특수 Q를 온전히 두 번이나 세 번 다 찍고 나서 다음 그 다음 계속 이어나갈 수 있어야 하는데 입자 몇 개 차이로 크게 삐그덕 거릴 수도 있는 문제거든. 만일 나머지 입자 두 개를 문제없이 완벽하게 먹을 수 있다면 어떨까? 원래 3개밖에 못 먹던 것을 5개 온전히 먹게 된다면 단순히 계산해봐도 원충 효율이 기존보다 66.67% 높아지게 되니 굉장한 이득을 볼 수 있다. 오케이, 그럼 문제점을 파악하고 실전에 적용시켜보자. 플린스 바로 이어서 북구개장창. 여기까지는 0.1초밖에 안 걸린다. 그 다음 특수 Q 사용 후 착지하고 나서 첫 평타를 적중시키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1.7초. 강화 상태는 벌써 8.3초밖에 안 남은 것이다. 이때 첫 평타가 적중하면서 번개 입자가 하나 생성된다. 잘 보면 여기에 입자가 떠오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다음 특수 Q까지는 6초의 쿨타임이 있으니 공격 버튼을 광클하면 두 번의 일반 공격 사이클을 넣을 수 있다. 광클 속도가 부족하면 두 번째 공격은 4타에서 끊긴다.
다음 입자는 두 번째 평타 사이클 진행 중 획득 가능하다. 그 후 북극의 장창 쿨타임이 돌자마자 즉시 사용하고 나서 다음 평타가 적중하게 되면 이때 강화 상태 남은 시간은 2.1초. 마찬가지로 특수 Q 다음 첫 평타에서 번개 입자가 생성된다. 남은 시간이 2.1초인 상황에서 입자를 생성했으니 강화 상태가 끝나기 직전에 평타가 적중한다면 운 좋게 하나 얻어갈 수 있게 된다. 아마 대부분 친구들은 첫 번째 평타 사이클을 요구 그대로 강화 상태가 끝나게 될 것이다. 그런데 공격 버튼 광클로 여기서 두 번째 평타 사이클 첫 평타가 강화 평타로 들어간다면 마지막으로 네 번째 입자를 획득할 수도 있다. 보통은 3개 정도 먹을 수 있으며 빠르게 공격 광클에도 최대 4개밖에 못 먹는 이유는 무엇인가? 무지성 사이클에서 확인할 수 있는 가장 큰 문제는 시작하자마자 너무 많은 시간 손해를 보게 된다는 것이다. 처음에 1.7초를 버리고 시작하는 게 가장 치명적이다. 그래서 1.7초를 그대로 낭비하는 게 아니라 그 사이에 입자쿨을 돌려줘야 한다. 강화 상태에서 사용 가능한 이 스킬 북극의 장창은 특수 Q를 활성화하므로 늦게 쓰면 무조건 손해기 때문에 계속해서 쿨타임을 돌려줘야 한다. 그래서 얘는 마찬가지로 시간 될 때마다 써주는 것이 좋다. 따라서 이 타이밍에 평타콕, 그 다음에 특수 Q, 첫 시작을 이런 식으로 해줘야 시간 낭비를 최소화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특수 Q 모션이 진행되는 시간에 입자 쿨타임을 돌릴 수 있게 되어 무지성 사이클 때와는 다르게 입자 4개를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다. 만일 2돌파 이상이라면 첫 평타 추가타에 전무 달감전 피해 보너스 적용이 안되니 참고. 자, 나머지 입자 한 개는 평타를 얼마나 알차게 박아 넣느냐에 따라 결정되는데 그냥 평소처럼 공격 버튼만 열심히 누르고 있어도 되긴 하지만 광클 수준이 아니라 일반적인 공격 버튼 누르는 속도로도 입자 5개를 거의 확정적으로 모두 먹을 수 있는 간단한 사이클이 있다. 여기까지는 동일하다. 그 다음 평타를 3번까지 쳐주고 특수 Q. 여기서 평타 3번 치고 대시캔 해준 다음 평타 5번 치면 딱 알맞게 이 쿨타임이 돈다. 아예 3평캔으로 끊어 쳐줘도 상관없으며 3번 정도 반복하면 이 쿨타임이 돈다. 이때 다시 특수 Q. 그 후 평타를 3번씩 끊어서 써주면 평범한 클릭 속도로도 입자 5개를 안정적으로 획득할 수 있다. 평타 딜 지분이 크지 않다만 3평캔으로 끊어 쓰는 게 효율이 살짝이나마 더 좋은 편이며 얀사를 쓰는 경우 이동거리 기록에도 도움이 된다. 마지막 끊어치기는 3번으로 끝내주자. 1돌파라면 2스킬 쓰고 3평, Q스킬 쓰고 3평 이런 식으로 반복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허박연이나 관홍 등 예열이 필요한 무기를 쓰고 있는 오너들은 첫 특수 Q 이전에 5회에서 7회의 선타격이 필요한데 이게 그냥 공격적 중시가 아니라 0.3초 쿨타임 조건이 달려있는 거라서 이쯤이면 됐겠지 단순히 생각하면 살짝 손해볼 수 있다. 확실하게 풀 버프를 만든 뒤 그 다음 특수 Q를 써주는 것이 좋다. 3평캔 3번 반복하는 것을 가장 추천한다. 마찬가지로 입자 5개를 손해 없이 모두 먹을 수 있다. 입자를 최대한으로 먹기 위한 이 별것도 아닌 사이클 조작이 가져오는 이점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플린스가 강화 상태 지속시간 10초를 알차게 모두 활용하여 입자를 다 먹어주는 플레이를 하게 되면 사이클 순환이 그야말로 완벽해지는 효과가 있다는 거. 플린스는 탈감전 직접 피해를 주력기로 사용하기 때문에 먹을 수 있는 버프가 한정적인데 이미 흐구구구가 몇 번이고 강조해서 다들 잘 알고 있을 것이다. 지금 쓰는 조합에서는 설탕이 아군 버프 및 적 디버프 역할을 해주고 있지. 설탕 버프는 청록 내성 감소 10초와 원마 공급 8초로 구성되는데 시간이 상당히 짧은 편이라 버프의 손해를 보지 않으려면 쿨 타임으로 낭비되는 시간이 거의 없어야 한다. 뭔 소린지는 이 영상을 보면 바로 이해할 수 있다. 이거는 흐구구구가 제압전 3번 방 플린스 무지성 추라이 원트크 했던 건데 설탕 이후에 플린스가 나왔음에도 여전히 쿨 타임이 돌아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되면 두 번째 특수 Q의 버프를 온전히 적용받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그런데 입자 좀 더 먹겠다고 살짝만 신경 써주면 완벽하게 16초 딱으로 다시 플린스 턴으로 오게 된다는 말씀이야. 버프도 완벽하게 적용받고 입자도 다 가져갈 수 있고 그냥 손해보는 게 없으니 아주 깔끔하다. 참고로 설탕은 E나 Q를 적중시켜야 원마 공급이 시작되기 때문에 스킬은 퇴장 직전에 써줘야 한다는 사실 알아두자. 만일 이네파가 원소 폭발을 써야 하는 경우 쿨 타임 손해를 보지 않으려면 마지막 끊어치기는 두 번째에서 멈춰야 한다. 다만 입자 한 개를 못 먹게 된다. 그리고 지금은 아이노와 설탕이 컷신 없이 빠르게 스킬을 써주고 있어서 잘 들어맞는 상황이지만 콜롬비나의 컷신이 길게 나온다면 약간의 수정이 필요할 수도 있을 듯하다. 플린스의 추가 입자가 필요 없다면 뒷부분 평타를 생략한 뒤 설탕이 나와서 확산시켜주고 이네파 아이노 설탕 순으로 다시 이어나가 볼 수도 있다. 그럼 방금 배운 대로 사이클을 살짝만 바꿔서 3번 방을 다시 한번 쳐보도록 하자. 미리 함 쳐봤는데 칠 때마다 계속 더 줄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이거 이후로도 뭔가 더 줄일 수 있어 보였는데 귀찮아서 스탑했다. 사용 캐릭터와 세팅은 이전 플린스 영상과 동일하다. 여기는 번개 입자를 많이 뿌려대서 플린스 입자컨이 크게 빛나는 편은 아니다만 사이클 시간을 전혀 손해보지 않고 딱 맞춰 돌리게 된다는 점이 이전 무지성 박치기 때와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다. 조합 세팅이 제대로 완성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신규 성유물도 젠장할 아직까지 제대로 쓸만한 걸 못 건진 상태인데다가 심지어 달고 다니는 캐릭터도 설탕 아이노 같은 캐릭터들이니 여기서 얼마나 더 강해질 수 있을지 기대가 많이 된다.
안전거리.
자, 밤이 되었군요.
먼지로 전환. 청소 목표. 이건 어때? 물뿌리. 육성공팔.
조용. 밤이 되었군요. 자, 두렵습니까?
방해무기. 빙글빙글. 흡착력 테스트.
눈을 감게. 밤의 시선을 주의하십시오. 밤이 되었군요.
저렴대기야. 기다리기요. 다 안전거리.
그냥 끝날 줄 알고 대충 했더니 딸피를 남겨버린 차차차.
눈을 감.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신기한 게 남아있다. 방금 소개한 3평캔을 잘 활용하면 명함도 1돌파 플린스처럼 특수 Q를 3번 사용할 수 있다.
눈을 밤이 되었군요. 자, 밤이 되었군요.
바로 실전 들어가보자.
이건 어때? 물뿌리. 안전거리.
눈을 감게. 자,
여기서 한 번,
눈을 감게.
두 번,
밤이 되었군요. 자, 밤이 되었군요.
마지막으로 세 번. 플린스 강화 상태 이 스킬인 북부개장창이 쿨 타임이 6초고 강화 상태 지속시간이 10초인데 어떻게 원소 폭발을 3번이나 쓸 수 있는 것인가? 이건 뭐 구구절절 설명할 것도 없이 이 영상을 보면 바로 이해할 수 있다. 다들 뉴비 때 방패 들고 우주방어를 해대는 주초폭도 때문에 열 좀 받았을 텐데 얘네만큼 극단적인 역경직을 제공하는 몬스터가 없다.
이런 압박감은 오랜만입니다.
그렇다. 역경직을 활용하는 것이다. 복잡한 설명 생략하고 결론만 말하자면 역경직으로 공격이 지연되면 캐릭터의 시간도 일정 부분 지연되어 흘러가게 된다. 따라서 캐릭터의 강화 상태 지속시간도 그만큼 늘어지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것을 극한까지 활용하게 되면 플린스의 강화 상태 지속시간이 2초나 연장될 수 있는 것이다. 영상을 계속 보고 있으면 플린스 평타의 역경직은 3타까지가 가장 효율이 좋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래서 평타를 3타로 끊었으면서 역경직을 최대한으로 먹으며 중간중간 알맞은 타이밍에 변환이 스킬과 특수 Q를 센스있게 꽂아 넣어주는 등 최적의 조작을 해주기만 하면 이렇게 특수 Q를 3번이나 사용할 수 있게 된다.
밤이 되었군요.
하지만 성공률이 그다지 높지 않은 편이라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확실하게 사용하긴 힘든 편이다.
조용.
따라서 실전성이 좋은 것은 아닌데 시도 자체는 언제든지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성공만 한다면 활용도 자체는 나름 나쁘지 않다고 쳐줄 수 있다. 빠르게 사이클을 굴리는 게 좋을 때도 있지만 버프가 꺼지더라도 약간의 딜링이 좀 더 필요할 때도 있거든.
나중에 합류하는 캐릭터는 아마 여기까지 버프를 커버해줄 수 있겠지. 1돌파 플린스도 비슷한 상황일 테니 여유있게 커버해줄 듯. 그리고 지금 절망은 플린스 놀이터지만 나중에 맞닥뜨릴 극한 상황에서는 이 테크닉까지 활용해야 할지도 모르겠다. 이 밖에도 원소통 상황이 널널해야 한다는 점도 알아둬야겠지. 아, 그리고 경직 저항이 쉽게 무너지는 인간형 몬스터라든가 족밥들한테는 사용이 힘들다는 점도 알고 있어야 한다. 고스급의 슈퍼아머, 보호막 등 적을 살짝 가리는 편이다. 솔각양 3번 편하게 딱딱딱 찍고 싶으면 1돌 전무하고 제대로 조지는 게 훨씬 낫다.
밤이 되었군요. 자, 밤이 되었군요.
오케이. 그럼 앞으로 더욱 강해질 플린스와 함께 행복 원신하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흐바바 바바바.